햄버거 빵을 나온 거를 봤는데 햄버거 빵이 너무 폭신거리는 거예요.
지금 중학생들 중에서 이제 베이커리 하려고 하는 학생들한테 혹시 직업으로서 이제 제과제빵 쪽의 매력이 어떤 게 있을까요?
일단은 이제 제과제빵이 아니어도 뭐 요리나 아니면은 뭐 다른 그런 음료 쪽이나 이런 거를 전공을 하더라도 그 빵은 어떤 거하고도 잘 어울리거든요. 요리하고도 잘 어울리고 음료, 커피 이런 거하고도 잘 어울리기 때문에 그 빵은 기본적으로는 오히려 하는 게 더 좋고, 그 다음에 요리는 이제 앞으로 시대가 흘러갈 때 아마 그렇게 흘러갈 것 같아요. 요리하고 빵하고 같이 겹쳐서 이제 콜라보레이션이 돼서 좋은 어떤 음식의 문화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싶어요. 지금도 브런치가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샐러드가 또 이제 빵하고 같이 되고 샌드위치가 되고 그런 것부터 시작해서 지금은 이제 조리빵, 그리고 이제 요리에 사용하는 재료들이 뭐 토마토, 뭐 바질, 그 다음에 그런 피자도 마찬가지고 그런 것들이 이제 하나하나씩 접목이 돼서 이 베이커리 시장은 점점 더 커져갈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학생들이 그런 거는 좀 더 다양하게, 아, 빵이면 빵, 요리면 요리, 나는 커피면 커피, 이게 아니라 이 세 가지가 다 어우러질 수 있는 공부를 하면은 더욱더 좋은 어떤 기술인이 될 것 같고 과자인이 될 것 같습니다.
혹시 그 대표님께서 처음 이제 빵 시작하실 때 기억에 남는 빵 있으세요? 만들었을 때, 아,
제가 처음에 이제 그 빵을 접했을 때, 저도 이제 학교나 이런 데서 교육을 받지는 않았는데, 처음에 작은 제과점에서 일할 때 몇 가지 빵을 안 만들었어요. 근데 이제 큰 제과점에 갔는데 제가 사용하던 기계하고 전혀 다른 기계로 이제 그때 이제 로타리 오븐이라는 걸 처음 봤어요. 뭐냐면은 일반 오븐은 이렇게 데크에다가 그 빵을 이제 철판을 넣어서 윗불 아랫불로 구워지는 빵인데, 그 로타리 오븐은 바람이 열풍이 나와가지고 이 그 rack이 철판이 돌아가면서 구워지는 빵이에요. 근데 여기서 이제 햄버거 빵을 나온 거를 봤는데 햄버거 빵이 너무 폭신거리는 거예요. 이렇게 딱 구워서 나왔는데 데크 오븐에서 구워지는 빵은 딱 누르면은 이렇게 딱 찌그러지는데 이 convection 그 이제 로타리 오븐에서 구워진 빵은 딱 눌렀다가 놨는데 쫙 다시 올라오는 거예요. 그거 보고 아, 그러면 좀 새로운 걸 좀 느꼈어요. 아, 우선 아, 여기서 좀 더 기술도 좀 더 배워야 되겠다. 그러니까 그 새로운 기계에 대한 어떤 충격을 받음으로써 이제 기억에 남는 빵이고, 가장 맛있었던 빵은 뭐 지금까지 이제 30년 동안 빵을 만들어 오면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좀 똑같은 빵이지만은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내 빵이 더 낫다라는 거를 인정을 받았을 때 그런 거다 보니까 지금 기억에 남는 거는 이제 저희 집의 대표 상품인 것들이에요. 뭐 몽블랑이 그렇고, 그다음에 버터브레첼이 그렇고, 그다음에 마늘 바게트가 그렇고, 그리고 다른 빵들도 그렇고, 천연 발효빵에 조금 더 관심이 더 많다 보니까 그런 쪽에는 오히려 이제 새로운 걸 자꾸 만들어가면서 이제 어떤 희열을 느끼는 거죠.
빵을 이렇게 처음 해가서 이제 만드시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아, 이 정도면 내가 빵으로 먹고 살만 하구나, 이 정도 기술이 됐다. 그렇게 딱 드는 계기가 뭐 어떻게 있으세요? 빵을 딱 보는데 이 정도면은
그거는 아직까지도 제가 그 단계가 됐다고는 생각을 안 해요. 왜냐면은 요리하고는 좀 다른 것 같아요. 뭐 우리가 말하는 이제 봉골레 스파게티 뭐 이런 거는 뭐 조금의 변화는 있지만은 그 제품이 계속 있잖아요. 이름도 똑같고. 근데 빵은 새로운 재료들이 계속 나오고 또 새로운 입맛을 찾아서 자꾸 바뀌어요. 그러다 보니까 저희도 지금 일주일에 두세 가지씩 신제품이 나오는데, 그럼 세 가지씩만 해도 1년이면은 150가지, 160가지의 빵이 나오는 거예요. 예. 그래서 뭐 예를 들자면은 뭐 앙금에 생크림을 넣는 것도 몇 년 전부터 나오기 시작했고, 앙금에 버터를 넣는 거, 뭐 앙금에다가 뭐 녹차 가나슈를 넣는 거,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계속 그 같은 제품이지만은 계속 바뀌어서 나오거든요. 그래서 그 어떤 이게 끝이구나라는 생각은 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내가 무언가하고 같이 조합을 해서 만들어서 이제 계속된 그런 어떤 신제품을 내면서 손님들이 아, 이거 정말 맛있다, 이런 거에 이제 보람을 느끼는 거죠.
대표님도 이렇게 제빵 쭉 하시면서 어떻게 보면 이제 월급쟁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이렇게 고용돼서 일하시다가 독립을 하신 거잖아요.
예.
딱 그게 아, 이 시점 되면 아, 이제 슬슬 독립을 해야겠구나라는 그게 딱 오시나요? 아니면은 사실 조리나 제빵이나 이쪽에 하시는 분들 다들 어떻게 보면 나중에는 자기 이름 걸고 이제 뭔가 거는 게 다들 꿈이실 텐데 이게 느낌이 어떻게 아, 이쯤 되면 나는 이제 하산해야겠다 이런 게 오세요?
예.
아니면 어떠세요?
저도 이제 그 마음은 아마 나도 사업을 시작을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 먹은 거는 빵을 선택한 지 한 10년 정도 됐을 때부터 마음을 먹었던 것 같아요.
네.
근데 실제로 창업은 25년이 지나서 했어요. 그래서 뭐냐면은 이제 직장 생활 하다 보니까 더 많은 걸 배우고 싶어서 하다 보니까 열심히 하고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큰 제과점에 들어가게 됐고, 큰 제과점에서 뭐 200명 정도 되는 직원을 거느리다 보니까 어떤 책임감이 느껴지다 보니까 거기서 일을 하다가 아, 나 그만두고 장사를 해야 되겠다 이런 게 아니라 내가 빠져도 이 회사가 문제가 없어야 되는 그런 단계를 만들다 보니 시간이 5년씩 5년씩 지나다 보니까 어느새 25년이 됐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25년 만에 창업을 시작했는데 뭐 늦게 하고 빨리 하고 그거보다는 내가 어떤 마음을 갖고 빵을 만드냐에 따라서 더 빨리 성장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저도 뭐 25년 만에 창업을 했지만은 그래도 저보다 10년, 15년 먼저 사업한 친구들하고 뭐 열심히 해서 5년 동안 열심히 해가지고 뭐 매출이 비슷하게 올라왔어요. 그래서 그걸로도 아, 이제 내가 조금만 더 열심히 하면은 나도 이제 그 친구들만큼 더 할 수 있겠다. 그래서 먼저 했다고 더 잘 되는 것도 아니고 늦게 했다고 안 되는 건 아닌데 그 동안 준비 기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. 사업이라는 거는 뭐 빵도 잘 만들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관리 능력도 좀 있어야 되고, 제품도 개발 능력도 있어야 되고, 사람을 관리하는 능력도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시장의 흐름을 보는 능력도 있어야 되고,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이런 것들이 완성이 됐을 때 사업은 하는 겁니다.
혹시 이학순 베이커리 대표 메뉴 3개만 좀 꼽아주시겠습니까? 네.
지금은 이제 몽블랑하고 그다음에 마늘바게트, 버터브레첼 이렇게 세 가지가 가장 유명하고 대표 상품이고요. 그 외에 이제 건강빵 종류, 치아바타가 또 유명하고, 그리고 저희 제일 유명한 거는 메론 케이크하고 그다음에 딸기 생크림 케이크, 이게 제일 유명한 제품이거든요. 이제 케이크 종류도 한 세 가지, 그다음에 빵도 뭐 세 가지에서 뭐 여섯 가지 정도는 어디에 내놔도 좀 부족하지 않은 그런 제품들인 것 같아요.
좀 끝으로 이제 제과제빵 공부하고 싶은, 그러니까 금명에 오고 싶다는 그런 학생들을 위해서 격려 말씀 한마디만 좀 부탁을 드릴게요.
이제 시작하는 학생들은 좀 다양하게 경험을 해봤으면 좋겠어요. 너무 한 군데 빠지지 않고, 아까 제가 뭐 말을 했던 거하고 똑같은데 빵, 요리, 커피 이게 아니라 이 세 가지를 어떻게 잘 접목을 해서 나만의 그런 어떤 베이커리 카페를 만들 것인지 이게 이제 고민을 많이 해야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너무 이렇게 흥행이 짧은 거, 그냥 기본이 아닌 그 뚱카롱 같은 그런 제품 안 만들고 고집스럽게 진짜 정통 빵, 정통 케이크에서 더 맛있는 방법, 더 맛있는 제법, 그 다음에 더 맛있는 레시피를 창조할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알리페도 컵 좀 주세요. 네, 신자 나갔으면 그 뒤에.